여기서 한글 성경에서 본 소돔과 고모라의 영어식 발음도 똑같다는 게 보여지네요. 아닌데 다르게 들리는데 하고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억양과 강세를 넣어주는 것의 차이입니다. 비교를 해드려 볼게요. 우리말로 소돔과 고모라, 소돔, 고모라. 이번에는 강세를 넣어서 소돔, 고모라. 똑같이 소돔, 고모라인데 강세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다르게 들리죠. 우리말에는 이런 강세가 거의 없지만 영어에서는 있고 없고에 따라서 또는 어느 위치에 붙었느냐에 따라서 단어 자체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억양. 억양은 한 문장 안에서의 높고 낮음이고 강세는 한 단어 안에서 세게 있고 약하게 있고 차이인데요. 영어는 따따 따따, 따따 따따 이런 식으로 한 문장 안에서 말이 계속 높낮이가 있죠. 이 높낮이를 잘 해줘야 발음이 유창하게 들립니다.